빼, 빼.
궁극기가 준비됐다. 이걸로
레이나 백이십.
조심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오, 우리 영상감 나왔다. 예. <laughs> 저 궁 잘 썼죠?
근데 진짜 좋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하나 처치. 궁극기가 준비됐다. 이걸로 끝이다.
깰게. 바로 깬다.
한심하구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모든 미사일 발사.
마지막 나중에 굉장히.
공수 교대.
아, 네 명 죽였어요.
뒤를 조심해라.
어, 영상 땄네.
알량들.
야호.
대진탕이다. 장난 끝이야.
한 번에
넌 죽었어.
아니, 진짜.